สวัสดีครับ สบายดี 안녕하십니까. 묵고지비인아시아 태국 우돈타니입니다. 우리 아까 전에 야시장 보여드렸고, 통시무항 쪽에 우돈타니의 통시무항 큰 광장, 통시무항 쪽에 그 주말시장 그 금요일 토요일만 열리는 주말시장 보여드렸고, 바로 옆에 지금 이제 중국 Happy New Year China 중국 새해를 기념하는 행사장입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오늘 요 행사가 있어서 아까 전에 주말시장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네요. 태국 사람들 막 마스크 끼고 막 이래 오네요. 막 요즘 중국 뭐 폐렴 있어가지고. 오늘 이 오프닝 행사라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는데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는 사람 엄청 많을 겁니다.
อีกทั้งยังจัด เสวนา ชาว จีนพ้นทะเล จำนวน2 แห่ง เรามีความ กระตือรือร้นต่อการ มีส่วนร่วม ใน โครงการ บรรเทา ความยากจน กับทางจังหวัด ขอนแก่น อีก ทั้ง ดำเนินการ เข้า สู่การกุศลบริจาคสิ่งของช่วยเหลือ เรามี ความ กระตือรือร้น ต่อการ สนับสนุนด้านการเรียน ภาษา จีนในภาค ตะวันออกเฉียงเหนือของไทย ระดม ทรัพยากร จากทุกฝ่ายสนับสนุนด้านครูสอนภาษาจีน เครื่องดนตรีจีน ห้อง สมุดให้ แก่ 19 แห่ง โรงเรียนสอนภาษา จีน ให้ความ พยายาม อย่างไม่หยุดหย่อน ของพวกเรา ทุกภาคส่วน
태국도 학교들도 많고 그 중국 영향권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중국 춘절 기간에는 이렇게 크게 행사를 합니다. 오, 사람 많네요. 근데 오늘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내일이나 모레 되면 사람 엄청 많을 겁니다. 예. 지금은 이제 오프닝 행사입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큰 무대가 있고, 요 있고, 요쪽 이제 뒤쪽으로는 무대를 마주 보는 데는 이제 그 푸드코너 있습니다. 오, 뭐 엄청. 이 매년 열리는 행사입니다. 매년 열리는 행사.
แลกเปลี่ยนความร่วมมือระหว่าง
매년 열리는 행사입니다. 예. 그러니까 혹시 뭐 올해가 아니더라도 내년이라도 혹시나 뭐 우리나라 구정기간, 중국 춘절기간 우돈타니로 오시게 되면 여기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3, 4일 열리더라고요. 오늘은 오프닝 행사고 음식 같은 것도 팔고 한 3, 4일 합니다. 오늘은 오프닝 행사로 해가지고 뭐 여기에 뭐 우돈타니 뭐 도지사 나와가지고 인사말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가수들도 와가지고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합니다. 오, 라카도 30바바. 사람 지금 오늘도 많네요. 음식도 햄버거도 있고, 아까 전에 꼬지 같은 것도 있고. 오늘 뭐 이 정도면 뭐 또 우돈타니 시민들 거의 뭐 한 30%는 다 모인 것 같습니다. 사람 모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요 앞에 이제 마스크 행사도 하고 그렇습니다. 빨리 찍고 가야 되겠네요. <laughs> 사람 너무 많네요. 오. 오마에서 타이오빠?
생선 튀김도 팔고. 이렇게 ตรงนี้ไป 쟁너이 갑 굽타이 오마나시. 사람 많네요. 좀 이따 저도 오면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습니다. 다 키도 크고 그냥 คนสูงๆ หล่อ 달라보. ค่อยไปไซส์อันนี้ไป 쿠퍼ไป. 요 경극하는 사람들이 보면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이렇네요. 내가 나도 저 가서 옷 입고 있어야 되는 거 아이가라니까 내 와이프가 안 된다네요. 우리 또 웨스턴 형님도요, 애 데리고 또 달라고 또 유모차 끌고 왔네요. 요렇게 이런 날 행사 때 그 축제 때 와줘야지, 가족을 위해서. 아니면 또 쫓겨납니다. 쫓겨납니다. 예. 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 소유할 수 있는 건 차량 같은 거 소유할 수 있고 콘도도 소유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 가정집이나 일반 땅이나 집 같은 경우는 개인이 소유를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이라는 게 아니고 외국인이 소유를 못합니다. 외국인이 소유할 수 있는 거는 콘도하고 이제 자동차, 오토바이 이런 거는 소유할 수 있는데 땅이라든가 뭐 집이라든가 이런 거 무반이라죠. 이런 거 소유가 안 됩니다. 그런 거는 와이프 앞으로 사야 됩니다. 그리고 뭐 콘도에 조그만 콘도에 사는 거 아니면 무반 같은 거 사고 이러면 와이프한테 잘 보여야 됩니다. 쫓겨나면 빈털터리 됩니다. 예. 한국이나 태국이나 똑같습니다. 예. 남자들은 나이가 들수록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되고 말 잘 듣고 한 번씩 이제 조금 이제 조심해가지고 뭐 좀 인생도 즐기고 이렇게 하는 거지 대놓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야, 요 앞에 보면 이제 또 요런 음식 코너가 있고 요 이제 앉아가지고 먹는 겁니다. 이 보니까 술은 안 팔더라고요. 술은 내가 봤을 때 술 드실 분들은 개인적으로 챙겨 오셔야 됩니다. 요 보면 술은 안 팔더라고요. 오, 엄청 사람 많네요. 예. คนเยอะ แม่ซื้ออาหารร้านกินอยู่นี่ บ่แม่นขายเบียร์ คนอยากกินเหล้ากับเบียร์เอามา บ่แม่นขายเบียร์ 오, 엄청 사람 많네요. 오늘 첫날 오프닝인데도 사람 엄청 많네요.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유튜브 방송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혹시 기회 되시는 분들 우돈타니, 지금 뭐 우돈타니 근처에 계시고 뭐 우돈타니로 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말은 계속 이 행사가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여행 와셔서 뭐 길거리 음식, 뭐 길거리 음식, 야시장 길거리 음식 맛도 보시고 사람도 구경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묵고지비인아시아 우돈타니였습니다. 예. 바이바이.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ใจเด้อ.